안녕하세요. 예은티입니다. 미래의 예술가를 위한 미술 지식 조소편 네 번째, 브루탈리즘 건축과 조소의 관계에 대해 알아보자. 이게 건축이야? 조각이야? 이런 의문이 든다면 그건 브루탈리즘. 첫 번째, 브루탈리즘이 뭐냐면 노출 콘크리트, 거친 질감, 거대한 형태가 특징. brutal은 프랑스어로 거친 콘크리트. 진짜 야성미 넘치는 스타일이지. 두 번째, 조소와의 관계. 브루탈리즘 건축은 마치 거대한 조각 같아. 형태, 질감, 덩어리감, 조각적 사고 그대로. 세 번째, 대표 건축가와 작품. 르 코르비지에의 롱샹 성당, 케네스 프램튼의 조형적인 박물관 디자인, 한국에선 국립현대미술관 과천관. 네 번째, 핵심. 건축이 사는 공간이라면 브루탈리즘은 거주하는 조각이야. 딱딱한 콘크리트도 예술이 된다. 공간이 아니라 덩어리의 미학 느껴졌지? 고급스럽고 스마트한 너를 위한 클래스, 티엔티 로얄 클래스. 정보는 더보기란 참고해줘.